다만 제 표정이 아마 달라졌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국정감사를 할 때와 지금 우리 총장 후보자님을 모시고 청문을 하는 제 마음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 표정은 훨씬 부드러워졌을 거라고 그렇게 보이시죠?
열심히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총장 후보자님 몇 가지 좀 여쭤볼게요. 공수처 관심 갖고 지켜본다. 찬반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작년에 김수남 검찰총장에 대해서 국정감사를 할 때 저희들이 질문하니까 김수남 총장이 상설 특별검사, 특별감찰관 제도도 있는데 만든 지 얼마 안 되는데 시행도 안 해보고 새로운 제도를 만든다는 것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답을 했어요. 우리 문무일 총장 후보자님도 같은 생각이십니까? 다릅니까?
지금 찬반을 포함해서 아주 다양한 의견이 나와 있습니다.
조금 전향적입니까? 아니면 좀 비슷합니까?
국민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우려와 불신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국민의 80%에 가까운 국민들이 검찰개혁의 상징으로 공수처를 꼽고 있고 그런 여망을 잘 알고 계시죠? 그건 인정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법무부 장관 역시 마찬가지로 이 자리에 와서 국민들한테 공수처는 반드시 실천하겠다라고 약속도 했습니다. 그럼 법무부 장관이 검찰 사무의 최고 행정 책임자로서 그렇게 뚜벅뚜벅 간다고 할 때 그러면 그 공수처를 지향하는 법무부 장관을 막을 것입니까? 막을 생각이세요? 그건 아니지요.
그 막는다 안 막는다의 문제가 아니고 공수처 문제는 우리 사회를 어떻게 하면 더 청렴한 사회로 만들고 깨끗한 국가를 건설할 건지 그 문제이기 때문에
예. 예, 원론적인 얘기고요. 반대하십니까, 그러면?
더 효율적인 제도를 찾는다는 겁니다. 효율적인 시스템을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공수처로 기대되어지는 성과에 버금가는 대안을 준비 중에 있습니까?
저희들 자체 내부 개혁 방안으로는 준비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있습니까?
저 개인적인 소신도 있고
그럼 대검 단위에서 전국 검찰청에 이것을 먼저 대안적으로 실천할 의지나 그런 프로그램을 생각해 본 적은 계십니까?
공수처 논의와 별개로 일단 저희가 먼저 바뀌는 모습을 보여드릴 필요가 있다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공수처 논의와 별개로 저희는 내부에서 특별수사하는 문제, 그다음에 검사 비위 문제, 이걸 수사하거나 감찰하고 나서 그 결과에 대해서 아니면 그 과정이라도 국민의 의혹이 제기되면 언제든지 국민의 의견을 들을 생각입니다.
좋아요. 대안이 있다. 그 대안을 실천할 의지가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겠습니다. 국회 출석 의향을 밝히셨는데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도 공약이고 그 공약을 이어받은 국정과제에서 검찰총장의 국회 출석 의무를 법제화한다라는 과제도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보았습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오늘 총장 후보자님의 답변은 매우 전향적이라는 거라고 평가를 합니다. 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정치적 중립성에 설사 국민의 대표기관이 국회에 나와서 총장께서 오늘 청문회처럼 나와서 발언한다고 해서 현안과 관련돼서 정치적 중립성에 오해를 받을 언행을 하실 이유는 없겠죠.
네, 여야가 함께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정치적 중립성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최소한의 그 정도의 능력과 그 정도의 책임감은 갖고 계신 분이지 않습니까?
네, 바르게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걸 우려한다는 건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총장님의 임명권자는 누굽니까?
법의 대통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으로부터 이번에 총장 후보자가 되면서 만나신 적 계십니까? 대통령을?
아니, 만나 뵌 적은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자, 국민에 의해서 직접 선출에 의해서 국민의 대표기관인 소위 민주적 정당성을 갖고 있는 기관은 양기관이 있습니다. 단독제 기관으로는 대통령이 계시고 합의제 기관으로는 국회가 있습니다. 자, 대통령이 반부패 관계기관 협의회 현재 훈령이 살아있습니다. 거기에 여러 기관을 불러서 제도 개선과 정책적 조정, 거기 안 가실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건 정책적인 사항을 논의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참석 여부를 곧바로 밝히는 건 뭐 쉽지 않을지라도 과거 전례를 살펴보고 취임하게 되면 어떤 세심하게 살펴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화끈하게 딱 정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건 없어요. 그 점은 조금 유감이고요. 기록물 하나만 더 한번 짚어가죠. 자, 법무부의 직제에는 검찰 사무를 포함해서 법무행정사무에 대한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검찰청법에는 검사의 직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 검사의 직무를 총장이 총괄합니다. 지휘감독하고. 왜 검사의 직무로 되어 있는가를 깊이 숙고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즉, 제도 개선 TF 단장도 하셨습니다. 그죠? 총장 지명되시기 전에. 자, 제도 개선이란 부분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법무행정의 한 축이고, 우리 총장께서는 적어도 문재인 정부 초대 총장으로서 우리 검사들 2000여 명이 넘는 우리 검사들을 정말 수사에 매진할 수 있고 정치적 중립성, 독립성을 확보해서 수사에 매진할 수 있는 여건과 풍토, 그를 위한 제도 개선에 일조하는 그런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건의와 충고도 드립니다.
유념하여서 바르고 투명한 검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기록물입니다. 청와대에서 발견됐습니다. 우리 법률이 불법을 보호하는 법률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국가고 법치주의 국가인데 법률이 불법을 보호할 수는 없습니다. 대통령 기록물관리법이 불법 기록물을 보호할 수 있습니까? 가정입니다. 불가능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 대통령 기록물을 관리하고 보호하기 위해서 대통령 기록물관리법을 만들었습니다. 이 전제는 동의하시죠?
네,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을 만든 과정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일부 공개된, 아주 제한적으로 박수현 대변인에서 공개된 것은 현재 국정농단과 관련해서 검찰과 특검이 수사해서 불법이라고 판단해가지고 기소해서 재판받는 그 사건의 유력한 증거이거나 범죄의 단서입니다. 절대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에 의해서 보호될 수 있는, 보호가치 있는 기록물이 아닙니다. 이것의 원본 문서는 전자문서 형태로 존재할 겁니다. 그 전자문서가 대통령 기록관에 없으면 오히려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 위반 폐기의 책임은 박수현 대변인이 무슨 열람의 책임이 공무상 비밀문서의 책임이 얘기하는데 오히려 폐기의 책임이 있을 수 있다. 원본 문서가 있을 겁니다. 전자문서 형태로 모든 것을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리해야 됩니다. 그 전자문서가 지정기록물이든 비밀기록물이든 일반기록물이든 대통령 기록관에 없다면 이것은 원본이 폐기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진행한 겁니다. 그리고 총장 후보자님께서 제가 이 추가 질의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질문도 올리겠습니다. 한번 더 검토를 해봐 주시고 이따가 추가적인 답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총장에 취임하게 되면 관련 내용을 잘 파악을 해서 법과 원칙에 따라 적절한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엄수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정중하게 요청드립니다. 다음 박지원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들이 검찰개혁의 상징으로 공수처를 꼽고 있고 그런 여망을 잘 알고 계시죠? 그건 인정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법무부 장관 역시 마찬가지로 이 자리에 와서 국민들한테 공수처는 반드시 실천하겠다라고 약속도 했습니다. 그럼 법무부 장관이 검찰 사무의 최고 행정 책임자로서 그렇게 뚜벅뚜벅 간다고 할 때 그러면 그 공수처를 지향하는 법무부 장관을 막을 것입니까? 막을 생각이세요? 그건 아니지요.
그 막는다 안 막는다의 문제가 아니고 공수처 문제는 우리 사회를 어떻게 하면 더 청렴한 사회로 만들고 깨끗한 국가를 건설할 건지 그 문제이기 때문에
예. 예, 그 원론적인 얘기고요. 반대하십니까, 그러면?
더 효율적인 제도를 찾는다는 겁니다. 효율적인 시스템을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공수처로 기대되어지는 성과에 버금가는 대안을 준비 중에 있습니까?
저희들 자체 내부 개혁 방안으로는 준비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있습니까?
저 개인적인 소신도 있고
그럼 대검 단위에서 전국 검찰청에 이것을 먼저 대안적으로 실천할 의지나 그런 프로그램, 다만 제 표정이 아마 달라졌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국정감사를 할 때와 지금 우리 총장 후보자님을 모시고 청문을 하는 제 마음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 표정은 훨씬 부드러워졌을 거라고 그렇게 보이시죠?
열심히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총장 후보자님 몇 가지 좀 여쭤볼게요. 공수처 관심 갖고 지켜본다. 찬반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작년에 김수남 검찰총장에 대해서 국정감사를 할 때 저희들이 질문하니까 김수남 총장이 상설 특별검사, 특별감찰관 제도도 있는데 만든 지 얼마 안 되는데 시행도 안 해보고 새로운 제도를 만든다는 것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답을 했어요. 우리 문무일 총장 후보자님도 같은 생각이십니까? 다릅니까?
지금 찬반을 포함해서 아주 다양한 의견이 나와 있습니다.
조금 전향적입니까? 아니면 좀 비슷합니까?
국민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우려와 불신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함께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정치적 중립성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국민의 80%에 가까운 국민, 최소한의 그 정도의 능력과 그 정도의 책임감을 갖고 계신 분이지 않습니까?
네, 바르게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걸 우려한다는 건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총장님의 임명권자는 누굽니까?
법의 대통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으로부터 이번에 총장 후보자가 되면서 만나신 적 계십니까? 대통령을?
아니, 만나 뵌 적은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자, 국민에 의해서 직접 선출에 의해서 국민의 대표기관인 소위 민주적 정당성을 갖고 있는 기관은 양기관이 있습니다. 단독제 기관으로는 대통령이 계시고 합의제 기관으로는 국회가 있습니다. 자, 대통령이 반부패 관계기관 협의회 현재 훈령이 살아있습니다. 거기에 여러 기관을 불러서 제도 개선과 정책적 조정, 거기 안 가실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건 정책적인 사항을 논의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참석 여부를 곧바로 밝히는 건 쉽지 않을지라도 과거 전례를 살펴보고 취임하게 되면 어떤 세심하게 살펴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화끈하게 딱 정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건 없어요. 그 점은 조금 유감이고요.
기록물 하나만 더 한번 짚어가죠. 자, 법무부의 직제에는 검찰 사무를 포함해서 법무행정사무에 대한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검찰청법에는 검사의 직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 검사의 직무를 총장이 총괄합니다. 지휘감독하고. 왜 검사의 직무로 되어 있는가를 깊이 숙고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즉, 제도 개선 TF 단장도 하셨습니다. 그죠? 총장 지명되시기 전에. 자, 제도 개선이란 부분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법무행정의 한 축이고, 우리 총장께서는 적어도 문재인 정부 초대 총장으로서 우리 검사들 2천여 명이 넘는 우리 검사들을 정말 수사에 매진할 수 있고 정치적 중립성, 독립성을 확보해서 수사에 매진할 수 있는 여건과 풍토, 그를 위한 제도 개선에 일조하는 그런 방향으로 갔으면 생각해 본 적은 계십니까?
공수처 논의와 별개로 일단 저희가 먼저 바뀌는 모습을 보여드릴 필요가 있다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공수처 논의와 별개로 저희는 내부에서 특별수사하는 문제, 그다음에 검사 비위 문제, 이걸 수사하거나 감찰하고 나서 그 결과에 대해서 아니면 그 과정이라도 국민의 의혹이 제기되면 언제든지 국민의 의견을 들을 생각입니다.
좋아요. 대안이 있다. 그 대안을 실천할 의지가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겠습니다. 국회 출석 의향을 밝히셨는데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도 공약이고 그 공약을 이어받은 국정과제에서 검찰총장의 국회 출석 의무를 법제화한다라는 과제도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보았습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오늘 총장 후보자님의 답변은 매우 전향적이라는 거라고 평가를 합니다. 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정치적 중립성에 설사 국민의 대표기관이 국회에 나와서 총장께서 오늘 청문회처럼 나와서 발언한다고 해서 현안과 관련돼서 정치적 중립성에 오해를 받을 언행을 하실 이유는 없겠죠.
네, 여야.